자, 이재용한테 <laughs> 풀 파워로 안면 한 대 맞기 안 맞기. 이 질문 자체가 제가 이제 변호사니까 맞은 다음에 이재용한테 깽값을 잘 받아내냐 못 받아내냐 그런 의미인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폭행죄로 합의금을 받을 때 뭐 오백만 원 이상을 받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보면은 십조를 가지고 있는 분한테 한 오억 정도면은 오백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요? 우리 일반인 기준에서. 그렇게 따진다면은 오억을 받는 게 좋은데, 또 이게 합의금을 받는 게 맞았다고 해서 바로바로 받는 것도 아니거든요, 이게. 그래서 제가 과연 이재용을 상대로 합의금 딜을 칠 수 있을까, 오억을 받아낼 수 있을까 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은 하, 이것도 참 고민되는 일이다. 그렇지만 저는 맞기로 가겠습니다. <laughs> 의뢰인이 십억을 주는 사건인데 상대 측이 짱친이면 사건을 진행한다 vs 진행 안 한다. 어... 이거 어느 정도 짱친인 거죠? 십억을 준다면은? 가장 친한 친구. 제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가장 친한 친구 몇 명이 있는데 그 친구들 한번 대입해보면은 진행해야죠. <laughs> 진행한다 <laughs> 로 하겠습니다. <laughs> 삼 센티미터 대 중졸. 야, 삼 센티미터는 그 제가 생각하는 그 삼 센티미터 맞나요? <laughs> 아, 어떻게 이렇게 무슨 진짜 삼 센티미터 같은 걸로 가져왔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옛날 같았으면은 학교를 잘 나오지 않더라도 당시에는 사법시험이죠. 사법시험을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 제도가 바뀌면서 로스쿨을 나와야 되게 됐고, 대학교를 나오지 않으면은 로스쿨에 진학을 할 수가 없게 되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중졸이라고 하면 이제 변호사 업무를 이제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하... 근데 삼 센티미터와 바꿀 수 있을까 이거를? 변호사가 됐어. 근데 삼 센티미터야. 그러면은 의미가 있을까요? 의미 있을 수 있죠. 저는 어 제 직업적인 프라이드도 있고 이 변호사 업무가 좋기 때문에 어 삼 센티미터를 선택하는 대신 저의 모든 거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여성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어딘가는 있겠죠. 삼 센티미터. <laughs> 진짜 삼 센티미터는 아닙니다. 고려대, 서울대. 아니 근데 고려대 졸업한 사람한테 고려대 갈 거냐 서울대 갈 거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이거 의도하신 거 맞죠? <laughs> 아니 할 거면 뭐 고려대, 연세대 이렇게 하든가 뭐 그렇게 해야지. 고려대, 서울대. 고려대 너무 좋은 학교입니다. 정말 명문사학이고 저도 이제 졸업한 입장으로서 너무 애정이 있고, 어... 그냥 저는 뭐 이거는 뭐 길게 끌 것도 없어요. 그냥 당당하게 고려대 출신으로서 서울대 고르겠습니다. 아, 환생하여 여자로 태어난다면 변호사 와이프 되기 대 여성 변호사 되기. 여기 변호사 와이프 되기 짤이 되게 그 고급진 사모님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실상 변호사 와이프들이 그렇게 뭐 고급진 사모님 느낌은 아니에요. 그냥 월급쟁이들이랑 똑같고 뭐 이렇게 부와 호사를 누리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결국은 뭐 여자로 환생했을 때 변호사가 다시 될 거냐 이런 문제인 것 같은데, 변호사라는 직업이 저는 뭐 남성 여성을 가리지 않고 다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쪽 업계가 뭐 남녀 비율도 거의 반반이고, 저는 뭐 여자로 태어나도 당연히 뭐 여성 변호사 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성 변호사 되기 고르겠습니다. 액면가 이십 대 대 액면가 사십 대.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딱 삼십 대니까 제 얼굴에서 더 동안이 될 거냐 아니면은 더 노안이 될 거냐, 이제 이거를 결정하는 건데, 저는 이거는 좀 명확하다고 생각을 해요. 액면가 사십 대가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의뢰인들은 어린 변호사는 경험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선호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는 많은 억까를 당한 편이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벌써 연차가 팔 년 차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남들보다 변호사가 좀 빨리 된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으로 보면은 제 동기들은 사십 대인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삼십 대인 변호사로서 한번 살아보니까 어, 좀 힘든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액면가 사십 대가 변호사로서는 훨씬 좋은 것 같다. 그래서 저는 액면가 사십 대로 가겠습니다. 모발 지능, 모발 대 지능. 그냥 이거 간단하게 갈게요. 지능은, 아, 이 지능을 포기하면은 지능을 아예 전부 잃는 건가요? 어느 정도 바보가 되는 건가요? 지금보다 아이큐가 삼십 다운. 아, 그러면은 변호사 생활을 할 수 있는 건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갑자기 고민되네. 이게 되게 쉬운 줄 알았는데. 대머리가 되고 변호사 업을 계속 할 거냐, 지능을 잃고 변호사 생활을 굉장히 힘들게 할 거냐. 아, 저는 그래도 모발은 포기 못할 것 같아요. 지능이 좀 낮아져도 지금 지능이 높으니까 어느 정도 커버칠 수 있을 것 같은데 모발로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지금보다 더 똑똑해지기 대 alpha male 되기. Alpha male 되기. Alpha male은 이 여기 나와 있는 이 차은우 씨처럼 그 정도는 아니에요. 일반인 중에서 상당한 alpha male이다. 사실 저는 뭐 좋은 학교도 나왔고 변호사도 됐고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똑똑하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자랐고 뭐 어느 정도로 좋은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런데 한 번도 alpha male은 돼본 적이 없어요. 잘생겨진다, 몸이 좋아진다, 가만히만 있어도 사람들이 나한테 호감을 가지고 나랑 연락하고 싶어한다, 이런 삶은 제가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제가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삶, alpha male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 입대 전으로 돌아가기 대 변호사 시험 일 년 전으로 돌아가기. 음, 어, 일단은 요게 제가 조금 특수한 게 있는 게, 저는 일반 사병으로 군대를 갔다 온 게 아니고 군 법무관 장교로서 군대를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일반 사병들처럼 그렇게 힘들게 생활하지는 않았고, 어, 저는 좀 그래도 좀 나은 조건에서 군 생활을 했기 때문에 군대를 들어가는 것은 크게 저한테 불이익은 아닙니다. 근데 다만 이 변호사 시험 일 년 전으로 돌아가기는 너무 끔찍해요. 이거는 변호사 시험은 뭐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고삼 공부하는 거를 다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하루 종일 생각하는 게 공부 생각이고, 성적 안 나오면은 너무 짜증나고 불안하고, 뭐 그런 불안함 때문에 밤에 불면증도 오고, 그리고 지금 여기 사진을 보면은 지금 다 노트북 들고 보고 있잖아요. 저 때만 해도 컴퓨터가 아니고 다 손으로 쓰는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변호사 시험을 오 일을 보는데 오 일 동안 네, 시험을 오 일을 봐요. 그래서 시험 오 일 중에서 첫째 날, 둘째 날을 시험을 보고 셋째 날은 하루 쉬고 넷째 날, 다섯째 날 이렇게 시험을 봐서 오 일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 변호사 시험이 진짜 극악인 게 오 일 동안 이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를 해야 되고 계속 답안지를 작성해야 돼가지고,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수능을 오 일 동안 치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물론 뭐 중간에 하루 쉬기는 하지만, 그리고 그 가운데 하루 쉬는 날 그냥 쉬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 시험이 이제 민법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그 하루 쉬는 날 민법을 또 계속 공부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 일 동안 매우 힘들게 이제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 변호사 시험 일 년 전으로 돌아가고 싶지는 않다. 너무 끔찍한 기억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입대 전으로 돌아가기로 하겠습니다. 의뢰인이 가해자 vs 의뢰인이 피해자, 그 스케일이 딱 이 정도인가요? 그러니까 가해자가 연진이 정도고 피해자가 문동은이고, 아... 일반적으로 가해자를 변호하는 것은 구속영장을 치거나 뭐 압수를 당하거나 여러 가지 돌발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가해자를 변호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해자를 변호하는 게 돈이 더 되긴 하거든요. 그만큼 힘드니까. 반대로 피해자를 대리를 하는 거는 조금 쉽습니다. 고소장을 잘 작성해서 관련 증거들을 첨부해서 제출만 잘 해두면은 수사기관에서 그 뒤부터는 해줘야 되는 역할인 거거든요. 그래서 다만 그렇기 때문에 금전적인 면에서는 조금 돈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저는 제가 선택을 한다면은 피해자 쪽을 변호를 하는 게 조금 그래도 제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저는 피해자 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민법 마스터 대 형법 마스터. 일반적으로 이제 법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두 법이죠. 지금 여기 써 있는 게 이제 마스터를 한다는 게 정말 이 법을 전부 내가 마스터한다, 그런 의미인 거죠. 이게 지금 민법 마스터가 되면 민법 일 티어가 된다는 거고, 제가 어쨌든 형사 전문 변호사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 형사 사건도 많이 해서 형법에 대해서는 사실 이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부족한 이 민법을 마스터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아, <laughs> 아니, 못하는 건 아닌데 형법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이제 약할 수 있다, 그런 의미인 거죠. 민법 마스터로 가겠습니다. 아이씨, 평생 전 정장 못 입기 대 평생 팬티 못 입기, 레깅스 스타킹도 안 돼. 아니 근데 <laughs> 평생 정장 못 입는다고 이런 옷을 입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평생 정장 못 입기 대 평생 팬티 못 입기. 그러니까 팬티를 안 입고 정장은 입을 수 있는 거죠. 이걸 선택을 하면은. 정장 안 입어도 변호사 생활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아, 단도직입적으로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정장이 아니고 뭐 추리닝 차림으로 뭐 재판을 가거나 한다면은 어, 판사가 저 새끼는 뭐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사실 변호사 업을 하는 사람으로서는 정장 못 입는 거는 너무 크리티컬합니다. 팬티 못 입기는, 아 근데 여기 조건이 너무 웃긴다. 이 레깅스랑 스타킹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안에 아무것도 입을 수가 없고 바로 바지를 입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건 너무 좀 <laughs> 도드라지는 거 아닌가. 하지만 조금 도드라지는 면이 있더라도 <laughs> 저는 정장을 포기를 못하기 때문에 법정에서 <laughs> 말 못하기 대 법정에서 못 듣기.
자, 여러분, 생각보다 법정에서 말을 못하는 거는 큰 문제가 아닐 수 있어요. 왜냐면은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를 보면은 변호사가 법정에서 되게 말을 많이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실제 변호사들은 법정에서 말로 변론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변호사들은 대부분 그 서면을 써가지고 제출을 하고, 요새는 또 기술이 좋으니까 뭐 티티에스라는 기술도 있잖아요. 그런 기능을 이용해서 말을 해도 되니까 사실 법정에서 말을 못하는 게 큰 demerit은 아닐 수 있어요. 근데 법정에서 못 듣는다, 이거는 생각보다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말이라는 게 되게 미묘한 점이 있어가지고 단순히 이 사람이 어떤 얘기를 했는지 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뉘앙스로 얘기를 했는지, 판사님이 지금 어느 부분에 있어서 좀 의심을 하고 있구나, 이런 부분들을 또 캐치를 할 수가 있는 건데, 법정에서 못 듣는다는 거는 생각보다 demerit이 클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법정에서 말 못하는 게 차라리 낫다. 근데 이게 문제가 법정에서 말을 못하면은 증인이 나왔을 때 내가 물어보고 증인신문을 해야 되는데 법정에서 말을 못하면 증인신문을 못한단 말이지. 근데 못 들어도 증인신문 못하잖아요, 생각해보면. 그러면은 <laughs> 법정에서 말 못하기, 이게 낫습니다. 법정에서 말 못하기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재판 도중에 판사랑 짱친인 것과 상대 의뢰인과 짱친인 게 둘 중에 뭐가 더 낫냐, 이런 질문인데, 일단 민사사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의뢰인이 제 의뢰인도 있고 상대방 의뢰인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민사사건에서 상대 의뢰인과 짱친인 게 낫냐, 판사랑 짱친인 게 낫냐, 이런 질문인데, 이거는 생각보다 문제가 되게 쉽습니다. 판사랑 짱친이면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친구니까 판사한테 가서 좀 나한테 뭐 유리하게 해달라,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싶겠지만 그거는 사실상 불가능해요. 판사 입장에서는 뭐 내 친구한테 잘해주는 것보다는 잘못된 판결을 하는 거에 대한 리스크가 훨씬 크거든요. 저도 제 친한 사람들이 지금 현직 판사로 있는 분들이 많이 있고, 실제로 그분들 사건에 제가 변호인으로 들어간 적도 많이 있는데, 그래서 판사랑 짝친이면은 사실 뭐 서로 부담스럽기만 하지 별로 좋을 게 없습니다. 다만 만약에 상대방 의뢰인과 짱친인 경우라면은, 근데 일단 변호사 된 도리로서 상대방 의뢰인과 연락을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연락까지 되는 사이다 그러면은 제가 한번 설득해가지고 소취하 요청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합의하고 이 정도로 조정하자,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대방 의뢰인과 짱친인 게 낫다 고르겠습니다. 아, 다시 직업을 바꿀 수 있다면 의사 대 판사. <laughs> 이거 어려운데요. 음, 그냥 심플하게 생각해 보면은 의사는 일반적으로 소득이 높고 판사는 명예가 있다는 거니까, 결국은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뭐 다른 것들을 차치하고 명예냐 돈이냐 요거 가지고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아, 물론 의사가 뭐 명예가 없다는 건 아닙니다만. 어... <laughs> 근데 저는 돈을 벌면은 명예는 자동으로 따라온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돈과 명예를 모두 바꿀 수 있는 의사로 하겠습니다. 평생 김앤장 소속 대 평생 일 인 독고다이 변호사. 아, 일 인 독고다이 변호사, 이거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제가 듣기로는 김앤장 소속 변호사들이 생각보다 노동 강도도 높고 되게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한 삼, 사 년 차가 넘어가는 그 사람들이 많이 퇴사를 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 노동 강도가 너무 힘드니까 못 버틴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평생이라는 전제가 되게 무서운 게, 만약에 그냥 삼, 사 년 정도 하다가 나와가지고 내가 그냥 변호사 생활을 따로 할 수 있다 그러면은 뭐 김앤장 출신이라는 타이틀도 있고 하니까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나올 수가 없고 평생 김앤장 소속으로 일을 해야 된다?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일 인 독고다이 변호사로 가겠습니다. <laughs> 재판에 십 분 지각 대 재판에 의뢰인이 불참. 재판에 의뢰인이 불참한 경우는 아직까지 없었고, 제가 재판에 늦어본 경험은 있어요. 그때 경험을 되살려보면은 제가 그때 혼자서 운전을 해가지고 가서 차를 세우려고 하는데 법원에 주차장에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차를 못 해가지고 제가 계속 뺑뺑뺑 돌다가 결국 다른 주차장에 세우고 헐레벌떡 이제 법정으로 뛰어왔었는데, 네, 다행히 앞재판들이 많이 밀려가지고 제 사건이 아직 시작을 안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재판 진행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그때 정말 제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이 재판에 지각하는 게. 그 제가 엠비티아이가 파워 J거든요. J들은 아시잖아요. 그 자기 계획이 조금만 틀어져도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하는 거 아시잖아요. 근데 뭐 재판에 만약에 의뢰인이 불참을 한다? 네, 그래서 사실상 뭐 의뢰인이 저한테 할 말도 없으니까 재판에 의뢰인이 불참하는 게 낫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영상 보시고 불참하시거나 하면 안 돼요. 형사재판에서는 피고인이 반드시 출석을 해야 되는데 자꾸 출석 안 하시면은 구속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재판에 의뢰인이 불참으로 갔고요. 아, 일 잘하지만 싸가지 없는 어쏘, 일은 못하지만 착한 어쏘. 아... 몇 명 있는데 실수하고 뭐 일 빵꾸 내고 고쳐지지 않고 하지만 너무 착하고 뭐라고 말은 못하겠고, 어쏘라고 하면 이제 제 밑에서 제 실무를 도와줄 사람이 필요한 건데, 그런 사람들한테 어느 정도 일을 믿고 맡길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일을 맡겼는데 그거를 일일이 다 컨트롤을 한다면은 사실 그 어쏘를 뽑아가지고 제가 그분한테 일을 맡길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로펌이라는 곳은 일을 하기 위해서 만난 곳이다 보니까 사람이 아무리 좋아도 일이 깔끔하게 되지 않으면은 이거는 나중에 문제가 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싸가지 없는 사람 너무 싫지만 그래도 일만 깔끔하게 된다면요, 이쪽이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게 변호사 업이다 보니까 변호사들이 엠비티아이 기준으로 봤을 때 F보다는 T들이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회이기 때문에 뭐 싸가지 없고 사회성 없는 거는 어느 정도 용인할 수 있다. 일만 잘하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 잘하지만 싸가지 없는 어쏘로 하겠습니다. 의뢰인이 박찬호 대 의뢰인이 초단담러. 그러니까 의뢰인이 박찬호라는 거는 의뢰인이 말이 너무 많으시다는 거잖아요. 자기 말만 계속 하시고, 네, 자기 살아온 얘기 막 다 하시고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의뢰인이 단답러라고 하면은 대답을 무조건 단답으로 한다는 거죠. 자기 얘기도 안 하고.
아, 단답러? 둘 다 싫은데. <laughs> 근데 사건을 이길 수 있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본다면은 단답러보다는 말을 많이 하시는 게 나아요. 왜냐면은 말을 많이 하시면은 그거를 제가 잘 캐치를 해가지고 변론 전략을 짜면 되는 거거든요. 상담 한 번 하면 열 시간이요? <laughs> 그럼 나 이 사건 말고 다른 사건 하나도 못 하겠는데? <laughs> 근데 그래도 마찬가지예요. 어쨌든 뭐 열 시간이면 제가 너무 괴롭고 죽겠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뭔가 최대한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찾아가지고 제가 적절하게 배합을 해서 변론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그거는 할 수 있는데, 의뢰인이 단답으로 하고 대답을 안 하고 뭐 어떤 상황인지 어떤 정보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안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변론 전략을 짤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단답러 우리 의뢰인들을 몇 번 만나봤는데 정말 이래요. 스무고개 하듯이 제가 계속 물어봐야 되고 거기에 대한 답만 네 아니오로 얘기를 하세요. 그런 분들 만나면은 정말 힘도 빠지고 속 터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둘 중에서는 의뢰인이 박찬호가 훨씬 낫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어? 끝났네요? 아, 이제 끝났어요? 아, 근데 이거 밸런스를 너무 사악하게 짜왔는데요. 그래서 좀 결정하는데 힘들었습니다. 뭐 어쨌든 영상이 즐거우셨다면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